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저희는 배부른 녀석들 팀의 김상현,
하은찬입니다.
저희가 만든 것은 친환경 농업에 대한 OX 퀴즈쇼입니다.
와!
이것을 만들게 된 이유는 사람들이 친환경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친환경에 대해 알려주고자 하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게 되면 엔트리봇이 이것에 대한 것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뒤에 시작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문제를 풀려면 여기를 누르세요. 클릭을 하게 되면 첫 번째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첫 번째 문제는 친환경 농업 중엔 농약 대신 오리를 사용한 것이 있다입니다. 여기서 틀리게 되면 아쉽지만 틀렸소. 다시 생각해봐 라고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을 누르자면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 시작합니다. 설명이 끝나면 다음 문제로 넘어갑니다. 농약을 뿌리면 강이나 바다가 더러워진다. 이것도 틀리면 이렇게 나오고요. 정답이면 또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문제는 친환경 농업은 농약을 아예 쓰지 않는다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잘 모르겠지만 친환경 농업은 저농약을 사용하는 친환경 농업도 있습니다. 아, 잘못했군요. 실수. 다음 문제는 친환경 마크의 종류는 한 가지이다. 아닙니다. 친환경 마크는 저농약, 무농약 등 다양하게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당신은 친환경 마스터입니다. 근데 이거를 저희가 너무 시간이 없어서 서둘러 만드느라고 너무 대충 만들어졌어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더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